트월킹 김인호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귓볼, 귓볼 깨물려주기 이 두 번 천 개?
귓볼 깨물려주기 이 번 천 개 콜.
오케이, 간다. 귓볼, 여기 귓볼 두 번 물려주면은 천 개. 아니, 근데 생각, 생각 외로 여성분들이 남자 엉덩이를 되게 좋아하네. 아, 아. 은근히 여성분들도 남자 엉덩이를 많이 보나봐. 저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민호, 김민호, 김민호! 안녕, 안녕, 안녕.
완전 팬이야.
완전 팬이야. 안녕.
어, 출연해.
아, 아. 혹시 식사하셨나요?
네, 했어요.
간식은요?
술?
간식.
네.
약간 출출 안 하세요? 제 귓볼 한 번만 먹어주시면 안 돼요?
그것도 아니고. 아, 아 진짜 가까운 팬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노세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좀 어렵나 보다. 아, 이거 좀 아닌가 보네. 딸기우유 맛있나요? 딸기우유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왔어요. 혹시 저 귀, 귓볼 한 번만 깨물어 주시면 안 돼요?
네?
귓볼 한 번만 깨물어 주시면 안 돼요? 귓볼, 귓볼 벅 하고 한 번만 해주세요.
그냥 그냥 깨면 돼요?
암 이렇게. 앙, 앙, 아.
여기 물량 터지신 것 같은데, 혹시?
네? 예, 이거 저번 주에 미션 하다가 어떤 분이 마이크 타이슨이란 분이 귀를 아예 먹어버려가지고. 야, 근데 얘들아, 나 귀가 성감대인가봐. 왜 깨물었는데 느낌이 이상하냐? 어? 저 귀, 아, 야, 친구야, 잠깐만. 어, 너 뭐야, 이거 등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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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우리가 내가 봤을 때 우리가 가야 돼. 진짜 잘생겼어요.
어, 사귈래?
네.
뻥치지 마. 아, 뭐 다름이 아니라 오빠 혹시 귓볼 좋아해?
왜 귓볼이요?
남자 귓볼 좋아해?
저 오빠가 좋아요.
아, 뭘 어떻게 빨아. 빠는 게 아니라 앙 하고 깨물어 줄 수 있나 해가지고. 아, 뭘 빨, 빨면 안 돼. 아이, 뭘. <laughs> 아, 빠는 건 안 되고 그냥 앙 이렇게만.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와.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리지 말까?
아니, 오빠 저 결혼해야 되는데 오빠랑 결혼해요, 그럼?
나랑 하자. 딱 오 년 있다 하자. 아, 아 그럼 오 년 있다 우리 결혼하는 거다.
진짜요?
그치? 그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는 거야?
네, 근데 욕 아니, 이거 좀 그래요.
아,
맞아, 혼나요, 저.
어? 누구한테? 혹시 남자?
아니요.
그뭐? 아, 학교한테.
오빠 꼭 결혼해요.
알았어, 오 년 후에 보자. 꼭 보는 거야, 진짜로.
어떻게 봐요?
어? 어떻게? 어떻게 보지? 응. 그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는 거야?
아,
오빠, 나 별풍 환불해주고 싶어.
너, 아니 너 뭐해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 왜 뭔데? 무슨 미션인데?
아니, 별풍 그냥, 아, 내가 별풍이 너무 안 터지는데 연초래, 아니, 월초라서.
월초. 어.
아, 누가 천 개 쓰면, 준 개 주면 이거 쓰고 야방 한번 나간다 했더니 그냥 진짜 다 써버린 거야. 뭐, 귀엽다고?
귀엽다 근데. 음, 이게, 이게 뭐야 근데?
지금.
아, 그냥 혹시 귀 깨무는 거 좋아해?
네?
오빠도 미션이 있거든.
네?
오빠도 미션이 있는데 혹시 어.
깨물어 드려요? 아니, 나 해줄게요.
너 그래? 세게 깨물면 안 돼?
세게 깨물면 안 돼요?
아, 살살 그냥 귀엽게 앙 이렇게. 귀여워.
<laughs> 오빠, 근데 공룡 대가리 때문에. <laughs>
아, 어, 고마워 미나, 안녕. 성공. 어, 근데 야, 느낌 이상하다. 막 찌릿찌릿하네. 나 귀가 성감대인가봐 진짜로. 뭐예요? 콘돔 아니에요? 어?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하나 더 줄까요?
네.
그거 인증샷 한번 찍을게요.
왜요?
그냥요. 됐어요. 안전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 콘돔 안 쓰는데?